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면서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김용빈 씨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시작해볼까요? 둘의 통장에는 도대체 얼마가 들어왔을까? 단 유월 한 달, 단 한 달 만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트로트 업계에서 별표, 별표, 신, 신, 캐시카우 별표 별표로 급부상했다. 미스터 트로트 삼진, 진이라는 영광의 타이틀 이후 그를 둘러싼 모든 것이 바뀌었다. 수입, 팬덤, 무대, 스케줄, 그리고 존재감. 많은 이들이 말했다. 이번에도 이찬원이 일 위겠지. 맞다. 그는 여전히 일 위를 지켰다. 그러나 사람들의 시선을 진짜로 사로잡은 건 무였다. 뜻밖의 이름, 김용빈. 그는 어떻게 이 순위표에 오른 걸까? 단순한 인기 때문일까? 아니면 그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숨은 이야기들이 있었던 걸까? 김용빈의 유월 수입은 업계 추산약 삼에서 사억 원에 달한다. 여기엔 출연료, 광고 계약금, 음반 및 디지털 수입, 유튜브 광고 수익, 행사 비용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다. 단순히 숫자로만 보면 적지 않은 수치다. 하지만 이 숫자보다 더 강력한 것은 그의 변화 속도였다. 그가 미스터트롯 삼진에 선정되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그저 노래 잘하는 실력자로만 여겼다. 그러나 프로그램 종료 직후부터 이어진 일련의 사건들은 김용빈이 그저 그런 소상자가 아님을 증명했다. 광고계의 러브콜이 쏟아졌고 행사 일정은 이미 하반기까지 꽉 찼다. 소속사는 그를 위한 전담 리무진까지 마련했고 일부 브랜드는 김용빈을 모델로 세우기 위해 최대 십억 원의 계약금을 제시했다는 말까지 돌았다. 놀라운 점은 그가 일부 광고를 거절했다는 사실이다. 그것도 오억 원 제안을. 이유는 단 하나, 자신과 맞지 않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돈이 전부는 아니에요. 제 이름이 붙는 이상 진심이 담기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고 동시에 브랜드 이미지까지 끌어올리는 효과를 냈다. 그 진중함이야말로 김용빈의 진짜 가치였다. 무대의 그는 언제나 감성이 대명사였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 감성의 여유와 품격이 더해졌다. 전보다 말수는 줄었지만 그 눈빛 하나로 관객을 울게 만드는 힘이 생겼다. 특히 유월 있었던 모 백화점 브랜드 쇼케이스 무대에서 그는 자신을 응원하러 온 고령의 팬을 위해 노래 도중 마이크를 내려놓고 직접 손을 잡아주는 장면을 연출하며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이 장면은 유튜브 쇼츠로 편집되어 백만 뷰를 돌파했고 댓글은 이게 진짜 트로트다. 진심이 있는 가수는 결국 통한다. 는 극찬 일색이었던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을 두고 제이 찬원이라 부르길 주저하지 않는다. 그러나 팬들은 말한다. 김용빈은 김용빈이다. 그는 남을 닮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걷는 중이다. 다정하지만 강하고 부드럽지만 날카로운 감성을 지닌 이 남자의 음악은 나이를 막론하고 많은 이들의 삶에 스며들고 있다. 유월 수입 탑사라는 순위는 단순한 숫자의 싸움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 대중이 어떤 감성을 원하는지 그리고 누가 그 감성에 정확히 응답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김용빈은 단지 돈을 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벌고 있는 중이다. 이 점에서 그는 이미 일 위가 아닐까. 칠월, 팔월 그리고 그 이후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어디까지 오를까. 업계는 조심스럽게 말한다. 그는 지금 겨우 시작한 거다. 트로트 시장이 무게중심이 바뀌고 있다. 그 중심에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또렷하게 자리하고 있다. 단순한 인기의 상승일까 아니면 세대의 감성이 변화하고 있다는 증후일까. 이 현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김용빈은 단지 미스터트롯 삼 위 진으로 끝나는 인물이 아니다. 그가 보여준 움직임은 단순히 프로그램 수혜자의 차원을 넘어선다. 무엇보다도 광고를 거절할 수 있는 용기는 지금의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선택이다. 많은 이들이 금액에 흔들리는 현실 속에서 그는 이미지와 일관성을 선택했다. 그렇다면 대중은 고 이런 선택에 열광하는 것일까? 진정성. 요즘 시대의 가장 강력한 콘텐츠가 되어버린 이 단어는 김용빈이라는 인물에게 그대로 적용된다. 그는 감성적인 음색을 넘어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방송 밖의 모습에서도 일관된 감정을 유지한다. 이런 모습은 브랜드에게도 매력적이지만 팬덤에게는 그 이상의 신뢰로 이어진다. 팬들이 김용빈의 리무진 논란을 논란이 아닌 관심으로 승화시킨 것도 이런 이유가 아니었을까. 한편 트로트 시장이 다시 한번 세대 교체를 맞이하고 있는 것 또한 눈여겨볼 지점이다. 이찬원, 영탁 등 일 세대 트로트 붐축들에 의해 박지현, 박서진, 김용빈 같은 후속 주자들이 이제는 수탁 순위에 자연스럽게 이름을 올리고 있다. 이는 시장이 안정기에 접어들었음을 시사하며 동시에 새로운 얼굴에 대한 대중의 갈망을 보여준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김용빈의 성공은 일시적인 우승 효과일까 아니면 장기적인 브랜드 성장의 출발점일까? 이에 대한 해답은 아마도 향후 육 개월, 특히 가을과 연말 시즌에 달려있을 것이다. 그는 팬미팅, 음반 발표, 방송활동 등 다양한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으며 각 활동에서 얼마나 확장된 감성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또한 업계에서는 김용빈이 수익 모델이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다소 다르다는 분석도 있다. 그는 단순한 무대 중심이 아닌 멀티 콘텐츠형 아티스트로 진화 중이며 유튜브 쇼츠 화보 인터뷰 스토리텔링 기반 콘텐츠에서 강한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 점은 향후 에이아이 기반 알고리즘 추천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이쯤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트로트 시장이 단순한 감성 소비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로 전환 중이라는 걸 눈치채고 있었는가? 그리고 그 변화의 물결을 가장 조용히 그러나 뚜렷하게 타고 있는 인물이 바로 김용빈이라는 사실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트로트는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그리고 선택은 언제나 진심 있는 사람에게 향한다. 광고 제안이 억이나 됐다는데도 거절했다는 소식 듣고 눈물이 났어요. 요즘 그런 가수 정말 드물잖아요. 이찬원 다음으로 이렇게 진심이 느껴지는 가수는 처음이에요. 김용빈 덕분에 요즘 삶이 위로받고 있어요. 돈보다 음악, 이미지보다 진심. 그래서 더 믿고 좋아할 수 있는 김용빈입니다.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광고 찍었다고 하면 끝인 줄 알았는데 어떤 광고는 내가 할 광고가 아니다 라고 거절했다는 말에 진심을 느꼈어요. 타프 안에 들어간 것도 자랑인데 열있는 태도까지 멋져요. 진짜 진다운 모습. 요즘 김용빈 영상 보려고 유튜브만 켜에 특히 무대 중 팬 손잡아주는 장면, 진짜 눈물 났어은 내 전문가들의 반응 후 김재훈 연예산업 전문 칼럼니스트. 김용빈의 광고 전략은 단기 수익보다 장기 브랜드 구축에 초점을 둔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광고를 거절함으로써 팬덤의 신뢰를 얻고 이미지 소모를 최소화하는 방향은 매우 영리한 선택입니다. 이수진 음악평론가. 최근 트로트 시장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김용빈은 무대뿐 아니라 비무대 상황에서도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성장이라고 봐야죠. 최영우 광고기획 전문가. 브랜드는 누구나 다 되는 얼굴보다 딱 어울리는 단 하나의 이미지를 선호합니다. 김용빈은 자신만의 선을 그으며 브랜드에게도 팬에게도 희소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박은혜 문화 콘텐츠 교수. 진정성과 감성 두 가지 모두를 가진 인물은 언제나 대중에게 오래갑니다. 특히 중장년층 여성 팬들 사이에서 김용빈의 올바른 태도는 단순한 인기 그 이상으로 작용합니다. 브랜드로 발전 가능한 인물이에요. 전국 반복 재생 종합 반응 역. 팬들은 감동했다. 믿을 수 있다. 앞으로도 지지하겠다는 반응을 보며 특히 진정성 있는 행보의 감정을 이입하고 있습니다. 반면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수익구조와 이미지 전략이 매우 개선된 브랜드 구축 과정이라고 평가하며 그가 단순한 트로트 우승자를 넘어 트로트 산업의 미래 자산이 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